자, 오른손 내놓고 내 거, 니 거 시작. 내 거, 니 거, 내 거, 니 거, 내 거, 니 거, 내 거, 니 거, 내 거, 니 거. 잘하시네요. 너 패턴하고 치세요. <laughs> 그 다음에 두 번, 2번 왼손, 왼손. 내 거, 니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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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 니 거. 이게 2번이에요. 짤막짤막 해야 돼. 너무 가까이 하지 마세요. 그리고 3번은 해병대 박수를 합니다. 해병대 박수 이렇게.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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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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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3번. 아셨죠? 3번. 4번은 어깨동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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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세요. 다 주 안에서 다 형제 자매인데 뭐가 쑥스러워. <laughs> 자, 오른쪽부터 시작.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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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이런 식으로 하고 마지막에는 우하하 쭉! 경동맥이 뻥 뚫리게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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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준비! 오른손 1번. 아싸! 2번 내꺼 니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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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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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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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여러분, 제가 짧게 짧게 할 거예요. 11시 전에 끝내야 되잖아요. 죽을 때도 웃어야 된다. 나는 제가요, 죽을 때도 웃고 죽는다고. 강의 돼지가 웃고 이렇게 죽는 돼지 머리는 5,000원이 더 비싸다고. 스트레스 연구가 하버드대에서 고별 강연을 할 때 하신 말씀인데, 한스 셀리라는 유명한 내분비학자예요. 이분이 딱 강연 끝나고 내려가는데 학생이 묻습니다. 교수님, 스트레스가 요즘 같은 홍수 시대에, 스트레스 홍수 시대에 스트레스 안 받는 비결 하나만 알려주고 가세요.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러니까 딱 이렇게 쳐다보더니 감사하며 살라 하고 유유히 사라집니다. 여러분, 감사하면 스트레스도 다 사라지고 웃음도 잘 나옵니다. 여러분, 아멘이죠? 아멘. 무조건 하나님께서 범사에 감사라 감사라 맨날 하는데 우리는 그렇게 지키질 못하고 살았어요. 그러나 웃음 운동을 하기 위해서라도 하나님 말씀을 잘 입력해서 무조건 감사하는 거예요. 넘어져도 감사. 저 아는 분이 전도사님이 새벽기도 갔다 오다가 탁 넘어져갖고 다리가 한쪽 다리가 부러졌대. 부러져가지고 옆에서 이렇게 지나가면서 보니까 아유 하나님 한쪽 다리만 부러져서 감사합니다. 한쪽 다리를 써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달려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무조건 감사하는 삶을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짧게 짧게 할게요. 11시 전에 끝내야 되잖아요. 죽을 때도 웃어야 돼. 나는 제가요, 죽을 때도 웃고 죽는다고. 돼지가 웃고 이렇게 죽는 돼지 머리는 5,000원이 더 비싸다고. 즐거우셨나요? 오케이. 행복하셨나요? 오케이. 매일 박장대소 3번, 박장대소 3번씩 하실 거죠? 네. 매일 스마일하고 사실 거죠? 네. 매일 감사하면서 사실 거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